Hi 용가리들, 오늘은 제가 한성 노트북 새로 구입한 거 언박싱을 해보려고 합니다. 이렇게 아직 뜯지 않았어요. 어제 택배가 도착을 했는데 아직 뜯지 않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 얼굴 되게 작아 보이기.
오, 근데 정말 잘 보면 이렇게 포장지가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. 택배를 엄청 꼼꼼하게 보냈어요.
짜잔! 이렇게 충격 방지를 위해 이런 것들로 이렇게 둘러싸여서 왔어요. 아, 일단은 너무 가벼워요. 와우, 굉장히 깔끔합니다. 어? 어. 이제 칠 년 동안 사용하던 노트북이에요. 스무 살 때부터 사용하던 건데 일단 엄청 무겁고 이제는 좀 영상 편집도 하고 싶은데 좀 느리다 보니까 이번에 정말 큰맘 먹고 바꾸게 되었어요. 그동안 고마웠다. 제가 이제 이거를 그 바꾸게 된 게 일단 무게가 엄청 가볍고 또 이제 영상 편집을 해야 되니까 그래픽 카드가 있는 조금 그리고 저렴한 그런 노트북을 찾다가 이걸 구매를 하게 된 거거든요. 모델명은 ALLDAYLONG TFX 이백오십오 S고 그리고 프로세서 칩셋이 코멧레이크, 저장 장치가 오백 기가, SSD 오백 기가 있고 굉장히 깔끔하고 좋습니다. 음, 진짜 세상 깔끔하네. 뒤에도 이런 식으로 굉장히 통풍이 잘 될 것 같이 생겼어요. 메쉬. 그리고 다른 것도 뭐가 들었나 볼게요. 와우, 전 이게 끝인 줄 알았는데 이 안에 비밀의 공간이 있습니다. 저 순간 여기 배터리 충전기가 없어가지고 헉, 이것도 따로 구매해야 했나? 라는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다행히 있었습니다. 오, 딱, <laughs> 딱 노트북 충전기 하나 들어있네요. 어렵다. 음, 이것도 오, 굉장히, 굉장히 가벼워요. 이렇게 잘 이렇게 말아서 보관할 수도 있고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원래 쓰던 거는 충전기도 굉장히 무거웠어요. 그래서 노트북을 넣고 거기다가 충전기를 넣으면은 정말 세상 짐을 다 지고 가는 그 느낌이었는데 이걸로 바꾸게 돼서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. 이거를 오늘 백팩이 아닌 다른 가방에 넣고 가야 돼서 좀 걱정을 했는데 충분히 들어갈 것 같아요. 가방에 저 그냥은 못 들고 갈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쏙 이걸로 열심히 영상 편집도 연습을 해가지고 또 좋은 영상들을 많이 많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바이바이.